우선 저는 매매를 하기 전에 investing.com에 가서 경제 캘린더에 들어갑니다. 우선 경제 캘린더에 들어가면 거의 전 세계에 있는 중요 지표 발표 시간, 그리고 예측, 이전 발표 수치 이런 게 또 나오는데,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황소 3개, 중요성이 높은 놈을 황소라 하거든요. 황소 3개를 적용하고 이제 황소들만 보는 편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근데 황소들은 보통 GDP나 실업률, 그리고 금리, 고용, 이런 것들이 주로 나오고, 우선 통화 종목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황소 3개가 나올 때쯤에는 굉장히 높은 변동성을 발생하기 때문에 통화 종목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꼭 필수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5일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 지표 발표 말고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13일인가 지금 뜬 거 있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13일 날 유조선 두 척이 파기가 됐죠. 피격을 받았죠. 그리고 여기 있네요. 자, 13일 날 발생한 이 피격 때문에 오일이 급등을 하였습니다. 오일이 엄청난 급등을 하였는데, 사실 저는 진입을 한 상태였거든요. 잠시만요. 자, 우선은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리고 팁인데, 옵션, 만기 한 일주일 전부터는 그 다음 월물, 차월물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7월 만기가 곧 이번 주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8월 매매를 했습니다. 8월을 매매를 했고, 우선은 한 10분봉으로 볼까요? 우선은 이날, 이 보이시죠? 이 시간 한 2시, 2시 반, 3시 정도에 갑자기 뉴스가 떴습니다. 이란 유조선 피격이, 두 대가 피격이 되었다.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자리는 이제 이 121선 위에서 캔들이 안착하면은 이 노란색 301선까지 간다. 이런 걸 굉장히 좀 제가 좋아하는 구간인데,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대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뉴스가 뜨면서 제 생각보다 한 3배 정도는 더 올라갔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던 52.62까지 밖에 못 먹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를 숱하게 당하지만은 당할 때마다 기분이 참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모든 인간들은 저점에서 잡고 싶고 고점에서 팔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인간인지라 저점에서 발바닥에서 잡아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싶은 욕구가 굉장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매매를 할 수는 한 몇 년 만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매일매일 그렇게 매매를 하는 건 욕심이기 때문에 그냥 주어진 수익을 청산하고 매매를 종료하는 편입니다. 그게 매매를 종료하지 않으면은 개인이 조금 살아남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주어진 내 하루 일당을 채우면은 매매 종료하고, 주어진 내 하루 일당을 채우면은 매매 종료하고, 이게 개인이 매매로 꾸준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멘탈, 심리 케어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나서 또 제가 14일 날 매매했던 부분은 이 부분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매수를 잡았는데 우선 저는 51.08 이 라인이 좀 중요한 라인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이 부분에서 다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은 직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대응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딱 직전 고점까지 가서 다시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좀 매매를 단순하게 합니다. 중요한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직전 고점, 직전 저점에서 팔고 나오는 그런 식의 단순한 매매를 하고 있고, 이런 매매로도 충분히 아까 보셨다시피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그렇게 매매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조금 구독자가 더 많이 생기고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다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매수 자리나 매도 자리, 또 주식에 굉장히 다른 사람들과 좀 다르게 보는 저의 그 주식 view 이런 것도 차근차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